안녕하세요. 제가 지난 영상에 이 하단과 상단 이 패턴이 나왔을 때 이제 시나리오가 3개가 거의 정해져서 비트코인에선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그 중에 하나가 이 하단을 돌파하고 하단의 직전 저점은 돌파하지 않는 휩소가 나오면서 꼬리 달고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지금 이 시나리오대로 잘 진행을 하고 있고, 제가 단톡에 말씀드렸던 과거에 이 패턴이 나왔을 때 하단 휩소를 정리해 봤습니다. 이때도 이제 하단 휩소 후에 몇 번 털면서 올라갔고, 이때도 하단 휩소 후에 올라간 패턴, 이때도 하단 휩소 후에 올라갔고, 이때 69,900 찍기 전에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하단 돌파 없이 휩소 없이 그대로 지키면서 올라갔던 시나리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냥 one-way, 뚫렸을 때 휩소가 아닌 그냥 one-way 진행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일단 지금 비트는 아직도 이제 그 시나리오를 생각하면 이제 상방이 터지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지금 위치는 아직 여기죠. 이제 여기를 아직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30K는 쉽게 갈 것이고, 더 나아가서 35에서 역해숄 최소 TP는 35에서 45까지 범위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는 좀 얘기가 다른데, 이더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부터 출발한 파동이 이미 비트로 치면 이 구간이죠. 지금 있는 구간 비트로 치면 이쯤 되는데 지금 돌파를 하고 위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일단 이더는 카운팅이 일단 보이는 대로 보면 이렇게 한 파동 볼 수 있고, 이렇게 한 파동 볼 수 있고, 이렇게 한 파동 볼 수 있고, 이러면 쐐기 형태를 마치고 나서 되돌림까지 끝나고 고점을 돌파한 상태로 볼 수 있고, 이게 아니라면 비트랑 같이 카운팅을 맞춰서 본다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지금 이렇게 하나 고점을 뚫는 이제 마지막 파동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쐐기를 그리더라도 이 중간 파동보다 마지막 파동 이미 1파가 크게 나왔기 때문에 더 짧게 끝나야 합니다. 내려가려면. 근데 지금 아까 재봤는데 대충 봤을 때 한 194에서 195 정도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 그러면 일단 지금 이렇게 중간 파동보다는 길어지는 길어지면서 이제 출발을 한다고 볼 수 있고, 이렇게 아까 쐐기형 이렇게 본다고 해도 여길 되돌림 끝으로 출발한다고 볼 수 있겠죠. 이더는 롱이 많이 유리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카운팅을 떠나서 상단을 돌파해줌으로써 굉장히 유리해졌고, 이렇게 한 파동으로 보더라도 194 정도를 넘겨주는 순간 추가 상방, 더 큰 상방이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랑 비트랑 완전히 반대로 가지 않는 걸 생각을 해보면 비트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이 패턴에서 하단 휩소를 주고 나서 올라가는 시나리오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 저는 원래 이 상단 돌파할 때 따라 붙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여기서 다시 확인을 해서 진입을 했습니다. 대신 스탑은 여기에 잡지 않고 여기로 옮기고 진입을 했고, 여기서 또 앞에서 해왔던 것처럼 물량을 일부 털고 수익을 챙겨놓은 상태에서 스탑을 여기 걸고 한번 홀딩을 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에서는 30K 부근 와주면 그때 반익절하고 나머지는 말씀드렸던 35에서 45까지 한번 홀딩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